어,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먼 데까지.
<laughs>
<laughs>
네, 삼팔선 미치더라고요.
네, 아, 거의 북한이에요.
<laughs>
<laughs> 여기 산업단지라서 군사분계선 아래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아,
거의 파주에서도 거의 끝이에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laughs> 근데 도대체 어떤 회사길래 이 최북단에 있는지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는 주로 만드는 아이템은 음료용 빨대예요.
아,
그래서 일반 공정보다는 굉장히 깨끗하고 이제 안전하게 만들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산업단지에 들어와서 만들고 있어요. 네.
어. 자, 그럼 지금 나오신 곳은 여기가 공장인 거죠?
네네, 여기는 압출 성형 공장이고 저희가 어, 공장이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제 하나는 사무동으로 쓰고 있고요.
어. 네네.
이제 하나는 이제 원부자재 창고, 그리고 하나는 메인 압출 성형, 그리고 하나는 성형된 거를 이 차 가공하는 공장, 그리고 나머지는 창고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음.
네.
어, 자, 그럼 저는 이제 공장을 와봤으니 공장이 너무 보고 싶은데.
아, 네네. 네, 공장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오늘 소개시켜 주시는 거죠?
아유, 그럼요.
네네. 그럼 제가 이 셀프캠을 드릴 테니 주시면 저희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어떻게 이렇게 받으면 되나요?
네.
아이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들고 다녀요?
자, 네.
<laughs> 네네.
<laughs> 자, 그 공장으로 저희 조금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거 손 들고 있으니까 좀 어색한데요? <laughs> 아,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들어갈 곳은 메인 그 압출 성형하는 곳이에요.
어.
빨대가 보통 일자로 나오잖아요.
네네.
저희가 일자로 먼저 뽑고 다른 작업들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일자로 뽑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 작업이에요.
어. 아, 네.
네. 여기는 이제 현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어디를 봐야 돼요? <laughs> 아, 네.
저를 보시는 게 가장 좋은데, 네, 셀캠 들었을 때는 셀캠 보셔도 돼요. 셀캠 있을 때만.
아, 그래요?
네네네네.
아, 저 너무 어색한, 셀카 보는 게 더 어색한데요?
<laughs>
네, 저희 위생용품을 만드는 입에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식품 공장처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
네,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인적사항도 누가 들어갔는지 좀 기록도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모자도 쓰고, 이제 손도 씻고 해서 이제 실제 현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 와, 근데 빨대 공장인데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청결을 신경 쓰시는 느낌이
네. 네.
음, 빨대는 사실 뭐 카페에서 뭐 씻어서 쓰시는 분이 없으시잖아요.
아, 그쵸.
예, 그래서 그냥 바로 뜯어서 바로 입으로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식품처럼 다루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공정이나 어떤 환경이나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하고 있고, 실제로 공정상에 물에 들어가서 냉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
그 물도 당연히 <laughs> 예, 식음용수 기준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보통은 냉각수는 이제 냉각만 용도라서 물에 대한 관리는 안 해도 되는데 법적으로는 안 해도 돼요.
네네. 음.
근데 저희는 아무래도 이 물에 들어갔다가 말려지더라도 어쨌든 그 물이 깨끗해야 되잖아요.
음. 어, 그쵸.
그냥 너무 당연한 건데 사실 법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한 게 아쉽지만 저희라도 예, 잘 하고 있고요.
아, 네네네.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보여드릴게요.
네.
네, 들어갈까요? 쓸 때는 귀가 가려져야 돼요. 공장에 들어갈 때 이렇게 손이랑 이물질을 좀 제거를 하고, 이런 혹시 몸에 붙은 이물질들을 이제 제거를 하고요. 혹시 머리카락이나 먼지나 이런 부분들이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이것 좀 보여드려도 되나요? 네, 여기는 이렇게 제품이 나오고 있는 공장이고요. 이제 빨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공정인 일자로 뽑는 압출 공정이고요. 사실 빨대의 구멍 사이즈나 길이 같은 부분들이, 그리고 두께 같은 부분들이 여기서 다 결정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구경이나 길이나 두께가 잘못된다면은 다음 공정에서 전부 다 불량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공정이고, 예, 저희 회사에서 이 부분에 대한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아, 오.
뭐 예를 들어 뭐 온도라든지 속도라든지 뭐 수분 함량이라든지 공기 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이 저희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 기술들을 바탕으로 지금 이제 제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플라스틱 빨대를 만들다가 이제 지금은 생분해 빨대를 만들고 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생분해 빨대가 더 많이 이제 만들고 있고요. 앞으로는 이제 플라스틱 빨대를 아예 만들지 않는 게 <laughs> 목표예요.
아,
<laughs> 네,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속도가 일 분에 한 육백 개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일 분에 육백 개요?
네, 네. 한 시간에 한 삼만 오천 개에서 예, 삼만 육천 개 정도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아, 하루에는 저희가 아홉 대가 있으니까 한 단어까지 하게 되면 한 칠백만 개에서 팔백만 개 사이로 예, 제조를 하고 있어요.
와, 하루에 생산되는 양이 되게 많네요.
네, 시중에 보이는 그 프랜차이즈에도 납품을 하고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카페에서 저희 제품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구나. 어, 저 이제부터 카페 가면 막 눈 씻고 찾아보게 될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카페에 가서 저희 제품 많이 만나요.
나 아, 진짜 그럼 되게 반갑지 않아요?
<laughs> 네네. 너무 반갑죠. 정말 그때는 희열을 느끼죠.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라도.
그렇죠.
네.
아, 네. 여기는 아까 일자로 만들어진 빨대를 다시 이제 성형하는 곳이고요. 이제 구부러지거나 이제 끝이 뾰족하거나 아니면 스푼 달린 거 그런 거 만들기도 하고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개별 포장하기도 해요.
음. 어.
그래서 가서 <laughs> 네, 기계를 보시면은 아마 공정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이, 어, 네, 더 신기한 그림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면.
<laughs> 네, 따라오세요.
네.
아까 일자로 만들어졌던 빨대들이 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이쪽으로 넘어와요.
아,
그래서 저희 색깔별로 또 사이즈별로 분류를 해놓고 이제 그걸 다시 가지고 와서 호퍼에 넣고 어, 성형을 하게 되고요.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공정은 주름 잡는 공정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완성품은 구부러지게끔 이 주름을 지금 만드는 기계고요.
어, 아.
이것도 이제 한 시간에 한 삼만 개 정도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한 시간에요?
네.
오. 자, 이제 제가 성형하는 것까지 봤는데, 그 다음에는 어디예요?
네네. 예, 그거 한 거를 개별 포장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저쪽에 있는 기계니까.
네네네.
<laughs> 네. 바로 이 기계인데요.
어.
네. 아까 일자로 뽑은 빨대를 다시 하나하나 개별 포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지금 이렇게 보이는 필름도 생분해되는 거예요.
아, 그 전체가 다 생분해가 되는 거네요.
네네. 빨대도 생분해되는 거고, 이제 필름도 생분해 포장지를 사용해서 하나하나 개별 포장을 하고 있고요. 이제 개별 포장 기계부터 저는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디자인이나 이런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주면서 이제 고객들이 좀 늘어나게 됐고, 예, 효자 상품이죠. <laughs> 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사용한 다음에 폐기하는 것까지 선순환을 좀 구조를 우리가 어떤 기업의 사회적 책임으로 여기고 좀 그 장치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저희가 빨대라는 아이템의 어떤 생분해되는 그런 소재로 바꾸면서 이제 이렇게 개발이 시작이 됐고요.
저는 생분해 빨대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그 중에서 이제 퇴비화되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다시 땅으로 돌아갔을 때 이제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 거고, 저희가 이제 생분해 빨대를 기존 거래처한테 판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저희가 열심히 개발을 했는데 어, 어떤 규제나 이런 니즈가 없다 보니까 판로가 없는 거예요.
어, 음, 음, 아,
그리고 저희 기존 고객사들은 보통 큰 프랜차이즈나 큰 유통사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그분들도 판로가 없으니까 저희 걸 써주지 않, 않아서 아, 저희가 안 되겠다.
음,
이제 소비자한테 직접 이제 저희가 전달을 해야겠다. 저희가 생각하는 소비자는 제품을 마지막으로 구매해 주시는 이제 카페 점주님이 예, 저희의 고객인 거죠. 그래서 고객한테 직접 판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희 브랜드를 만들어서 자사 브랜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지금 혹시 그 거래하는 업체가 몇 군데 정도예요?
음. 지금 생분해 빨대 쪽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이제 비투비 유통사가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핑몰에 봤더니 고객, 그러니까 고객사들이 거의 카페 점주님이시거든요.
음, 와, 그럼 진짜 많이 늘고 있네요.
지금 한 천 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무래도 많은 분이 더 찾아주시지 않을까 <laughs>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어, 플라스틱 빨대 많이 했을 때 한 삼십억 정도 했었어요.
음,
근데 지금 코로나가 직격탄을 저희가 받으면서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십육억까지 떨어졌어요.
어,
<laughs> 그러다 지금 저, 점차 올라오고 있고 올해는 기존 매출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년에는 생분해 빨대가 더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가격이 달라요.
음,
그래서 매출액 자체는 지금보다 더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다행인데요?
네. 네. <laughs> 네, 위기가 기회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공장에서 봤으니 이제 대표님 책상에 있는 모습도 저희가 봐야 하니.
아, 예. 아, 네네. 아, 책상이요?
네네네.
저 사실 그게 앉아서 업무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서, 예, 책상이, 어, 되게 심플해요.
어,
요즘 읽는 책들은 이제 요거, 요즘 요거 책 읽고 있어요.
그럼 무슨 내용인데요?
필요한 거. 이거는 이제 일본 전산 이야기라는 책인데 좀, 어, 출시한 지는 좀 된 책이에요. 그래서 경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제가 책을 읽는 방법은 좀 책을 많이 읽는 편인데 편안하게 앉아서 집중해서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목차를 보고요.
어,
<laughs> 목차에서 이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가서 그 부분만 좀 조금이라도 좀 읽어보고, 예, 필요한 부분에 이제 접어놓고 이런 식으로 좀 여러 책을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읽고 있어요.
음, 어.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럼 한 달에 몇 권 정도 읽으세요?
저 하루에 한 세네 권 정도를, 예, 그러니까 하나, 하나 세네 권을 이제 다 정독을 하는 건 아니고 그 세네 권을 일주일 동안 이제 계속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예, 여기저기 놔두고 집에도 놔두고 여기도 놔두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취해서 보고 있어요.
어,
네.
책을 그렇게까지 자주 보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 공부해야죠. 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그리고 제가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변해요. 그래서 이렇게 책이라도 읽지 않으면은 진짜 좀 따라갈 수가 없고, 또 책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이동하거나 할 때도 이제 강의 같은 거 틀어놓고 많이 듣고 있고요. 네, 계속 공부를 해도 부족해요. <laughs> 네, 더 많이 해야 되는데, 네, 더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진짜 대표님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결이. 공부를 진짜 끊임없이 계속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요.
그쵸?
<laughs> 네.
자, 지금 책상 소개 잘 해주셨는데, 그래도 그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게 있다면.
네. 음, 네네. 애착이요? 어, 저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여기서는 이제 뭐 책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이거 제일 많이 손때 묻었죠. 항상 분신처럼 <laughs> 마사지 기구를 <laughs> 좋아해요.
아, 나의 힐링 도구.
네, 아우, 네, 순간순간 이렇게 해야죠. 가끔씩.
중요하죠.
네, 어, 너무 시원하네요. <laughs> 네. 네.
아, 그럼 책상 소개 잘 해주셨는데, 그럼 보통 출근하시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네. 프로그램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 출근해서 앉아서 프로그램 보고 전자결재 올라온 거 먼저 처리부터 하고, 출고하는 것도 이제 보고가 결재로 이제 올라오니까, 예, 전날 출고된 거나 아니면 출고 뭐 매출액이나 어떤 종류가 나갔다를 이제 좀 보고를 해주세요.
어,
그러면 그것도 보고 있고, 또 의문점 있으면 이제 바로 또 회의 잡아서 또 얘기도 하고 왜 이렇게 됐는지.
음.
<laughs> 네.
그렇죠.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네, 아무래도 아직은 뭐 그렇게 조직이 엄청 큰 편은 아니라서 제가 이제 그런 흐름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보는 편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장 쪽 이제 점검을 해요.
아무래도.
현장 실제로 점검도 하고, 뭐 생산 계획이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이제 업체나 아니면 뭐 부자재에 관련된 거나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음, 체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어떤 무형의 자원인 게 없고 전부 다, 다 유형의 어떤 <laughs> 물품이고 하니까 제가 볼 땐 다 돈이고 비용이거든요.
네. 아, 그쵸.
<laughs> 네, 그래서 그게 좀 낭비가 되지 않도록 좀 많이 챙기는 편이에요. <laughs> 네.
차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대표님은 혹시 어떤 분이세요?
음.
자녀를 이제 키우면서 이제 어머니로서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이제 너무 다방면으로 많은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참 열심히 사시는 분이다. 영업도 직접 하시고, 그리고 이제 생분해 빨대다 보니까 관련 친환경에 대한 그런 협회라든가, 그리고 뭐 심사위원도 하고, 또 대학교나 고등학교에 뭐 이제 강사로도 가시고, 또 회사에 뭐 여러 가지를 많이 일일이 하나하나 신경 쓰시니까 여태까지 살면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열심히 사시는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일단 하나에 이제 집중하시면 다른 건 안 보이시고, 예, 워커홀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 혹시 약간 경주마 같은 스타일인가요?
<laughs> 네, 그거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시는 타입이세요.
어, 그럼 어느 정도 그래도 추진력 있게 달려나가시는 거다 보니까 마케팅팀으로서 좋은 부분인가요?
예. 예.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는 날씨가 쨍쨍하고 맑은 날이 좋아요.
어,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 우선 기본적으로 날씨가 덥고 맑고 하면은 이제 빨대가 많이 판매가 되고요. <laughs> 많이 팔리니까. 예, 이거, 이것도 직업병인가요?
아, 어, 그럴 수 있죠. 네.
네, 아, 춥고 비 오고 이러면 저부터서도 따뜻한 음료를 찾으니까 네, 좀 마음, 마음도 추워지죠.
<laughs> 음, 아,
<laughs> 네.
아, 사업에 영향이 있으면, 네, 더 신경 쓸 수 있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겨울에는 저기 남반구에 있는 호주 같은 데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쪽은 여름이니까요.
아, 그, 아, 그래서 호주 쪽으로.
네, 맞아요. 아, 현재는 이제 호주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일본 쪽에도 지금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어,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 네. <laughs> 네, 해외에서 더 알아주세요.
어, 어, 그렇구나.
<laughs> 네. 왜냐면은 저희가 국내 제조사로는 이제 유일하게 해외 인증이 있어요. 해외 인증을 저희가 받아줬기 때문에 수출하기도 굉장히 유리하고, 씨나 버거 혹은 어, 스코 예, 같은 글로벌 기업들하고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심사가 필요해요.
음, 음, 아,
그래서 그 심사를 위한 어떤 시스템을 인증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위생심사 인증을 어떻게 보면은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인증이라는 건데요.
음, 음.
한국에서는 약간 해썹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빨대로 그걸 받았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그런 위생적인 인증 부분, 그리고 제품에 대한 어떤 생분해 인증 그렇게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러네요. 어쨌든 인증이 있으면 뭔가 믿음직스럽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약간 도움이 되는 거는 요즘에 이제 K 컬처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뭐 꼭 이제 음식뿐만 아니라 문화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 한국의 좋은 이미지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다행인데요.
네, 너무 좋아요. 시대를 <laughs> 잘 맞춰서 <laughs> 제품을 출시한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매장에서 사용 가능한 생분해 빨대입니다. 네, 빨대 한번 보고 가세요. 샘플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네, 매장에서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전 제품 친환경 인증 받아서.
지금 저 멀리서 살짝 지켜봤는데 <laughs> 그, 그 무슨 행사예요, 오늘?
아, 네. 네. 아, 여기는 카페 앤 베이커리 페어라고요. 이제 카페 분들이나 카페에 필요한 부자재들, 저희 같은 이제 이런 포장재들이 모여서 전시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주로 이제 카페 점주님들께서 시장 동향이나 제품을 이제 소싱하기 위해서 많이 오시고요.
어.
저희 빨대도 이곳에서 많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어, 그렇구나. 그럼 약간 비투비를 위한 행사인가요?
네, 맞아요. 저희는 그동안 프랜차이즈에 많이 이제 홍보를 했었는데요. 카페 점주님들은 그 제품이 저희 제품인지 모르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직접 만져보고, 그리고 저희가 제품의 종류가 진짜 많아요.
네, 진짜 많네요.
<laughs> 네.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이 소재를 되게 생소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해 보시라고 이렇게 부스를 나왔어요. <laughs> 네.
아, 근데 아까 이제 그 빨대를 담아가시는 비닐이 제가 볼 때 그것도 생분해처럼 보이던데.
아, 아, 이거요?
네네네네.
아, 네, 맞아요. 저희가 빨대도 생분해고 이 포장재도 생분해거든요. 이렇게 개별 포장된 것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생분해된 패키지에 담아서 판매를 하는데요. 사실 요거는 예전, 어, 봉투고요. 지금은 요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전 제품이니까 디자인 리뉴얼을 했는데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빵 뚫어서 <laughs> 샘플 봉투로,
아, 어, 또 다시 재활용을.
네, 쇼핑백으로 리-, <laughs> 업사이클링을 했죠.
어, 아, 맞네요.
네, 네.
아, 역시 멀리서 보는데 그래 보여가지고.
네. 아, 네, 저, 저희가 빨대부터 포장까지 모두 생분해되는 소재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마케팅 관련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조금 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메인으로 하고, 오피셜 계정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행사 우리 공식적인 거는 계속 올려줘야 돼요.
도착하자마자 엄청 열정적으로 회의하시던데 마케팅팀에 오신 거잖아요.
아, <laughs> 네네. 네네.
무슨 회의 하신 거예요?
아, 지금 전시회도 하고 있고 또 계속 전시회를 앞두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홍보를 하고 이것도 어떻게 이벤트를 할지 그거 이제 논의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어, 회의는 잘 됐나요?
네, 이제 잘 해봐야죠. <laughs> 네. 아, 제가 이제 꿈꾸는 이제 인생이 있는데요. 어떤 회사하고 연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회사의 어떤 미래가 곧 나의 미래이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있고, 저의 꿈은 제가 팔십 세가 됐을 때, 어, 저희 제품을 쓰는 고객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게 꿈이에요.
어? 이야기는 지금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팔십 세가 됐을 때. <laughs>
아, 그럼 그때까지 이게 유지가 돼서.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우선은 제가 제 제품에 책임감 있게 잘 만들어야 되고, 또 많이 이제 알려줘야 되고, 또 제가 그때 행복하게 건강하게 <laughs> 살아야 되고, 그래서 그 꿈을 항상 이제 이미지화 시켜요.
와.
그래서 아, 그때 나는 어떤 모습일까? 어, 머리카락은 헤어스타일은 어떨까? 표정은 어떨까? 옷은 어떨까? 뭐 날씬할까? 뚱뚱할까? <laughs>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도 해보고, 아, 우리 제품을 쓰는 그 고객의 모습은 어떨까? 어, 어떤 모습일까?
음.
그곳은 레스토랑일까? 카페일까? 그렇다면 어디에 있는 카페인가? 바닷가에 있는 카페인가? 아니면 뭐 도심에 있는 카페인가? 이런 이미지를 좀 하다 보면은 그걸 위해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구나 많이 느끼고 더 에너지를 얻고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끝이 뾰족한 빨대인데 요즘에 실링하는 컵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실링하는 컵을 뚫을 수 있게끔 이제 끝을 뾰족하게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이게 사선 이렇게 잘리는.
네, 맞아요, 맞아요. 버블티 빨대 같은 경우에 사선으로 많이 잘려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거 많이 끄-, 자르고 있고 저희가 공정을 이제 따로따로 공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다시 이제 포장한 제품이 이거고요. 어, 지금은 기계를 가동하고 있지 않네요. <laughs> 작업이 끝났나 봐요. 네. 네네.